커 보이고 시원해 보이고, 지금 이 장점이 제가 요즘 우리 고객들한테 어필하는 게 하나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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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녕하세요, 뷰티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뷰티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요즘에 아이라인이 인기가 많잖아요.
네.
근데 이제 화장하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아이라인만으로는 부족하다 보니 스스로 언더를 살짝 은은하게 그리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
근데 저희가 오늘은 반영구 화장으로 언더라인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네. 언더라인이 예전에는 많이들 안 해서 요즘은 좀 지우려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네. 어머님 분들이 그렇죠. 한 20년 전에 하셨던 분들이.
네. 왜냐면 번져 있는 언더들이 옛날에는 되게 굵게 돼 있어서 푸르둥둥하게 눈가 밑을 막 주름진 것처럼 이렇게 시커멓게 돼 있으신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런 분들이 오셔서 요즘 빼면서 같이 하실 수 있어요. 저희는 이제 하는 방법이 점막에다가만 하기 때문에 화장으로,
네. 그렇죠. 속눈썹이 자라난 곳 안쪽으로.
네, 그래서 화장으로 손댈 수 없는 곳에 지워지지 않도록 이렇게 해놓으면 눈동자가 너무 예뻐 보여요.
네. 선명해 보이죠.
네, 지금 저희도 언더라인을 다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다 했죠.
네, 저는 좀 전에 다시 한번 우리 원장님이 폰을 한번 더 봐주셨어요.
좀 더 진하게 뺐죠.
진하게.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화장을 조금만 해도 꼭 풀 메이크업을 다 완성을 해놓은 듯한 느낌으로, 네, 언더가 굉장히 해놓으면 또렷해 보여요, 눈동자가.
네.
그래서 더 눈도 커 보이고 시원해 보이고, 지금 이 장점이 제가 요즘 우리 고객들한테 어필하는 게 하나 있는데요. 눈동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무서워 보이는 눈매가 순해 보이게 커버가 돼요.
그리고 또 나이가 드실수록 속눈썹이 빠지거든요.
그쵸.
눈썹 빠지다 보니까 아픈 사람처럼 얘가 휑해요. 근데 언더만 살짝 해놔도 속눈썹이 좀 있네? 좀 있는 것처럼 보이는 또 효과가 있어요.
네, 그리고 사람마다 조금씩 틀리지만 언더도 점막이 부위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아이라인도 보면 점막이 두꺼우신 분이 있고 얇은 분이 있어요. 근데 지금 보면 우리 여기 쌤 같은 경우는 이 점막이 두꺼우신 분이거든요.
네.
저는 점막이 되게 얇은 편이에요.
네.
근데 밑에도 똑같이 점막이 두껍고 전 얇더라고요, 보니까.
네.
근데 두꺼운 분이실수록 속눈썹이 빠지면 더 휑해 보여요.
더 휑해 보여. 아파 보이고 그러니까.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아이라인을 해놨을 때 before after가 되게 확실하시죠.
확실하죠.
너무 예쁘죠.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대한 언더라인을 설명을 하고자 하는데요. 옛날에는 언더라인이 종류가 저도 여러 개를 갖고 많이들 해봤어요. 물방울 언더도 해봤고, 네, 뒤에서부터 앞으로 오는 스타일의 언더도 해봤고요.
그렇죠. 네.
예전에 살에서 이렇게 바깥에서 빼는 언더도 해봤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뒷꼬리에서부터 닿이면서 앞으로 은은해지는 거를 제일 많이 했었는데, 제가 손님들한테 그걸 하고 나서 크게 호응을 얻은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뷰티수의 언더라인은요.
그래서 꼭 초승달 모양처럼 아까 끝은 얇으면서 점점 점점 가운데로 갈수록 눈동자로 갈수록 포인트를 조금 더 주고.
네, 받쳐주는 느낌. 네, 네.
네.
그래서 눈동자가 굉장히 선명해 보여요.
네.
그렇기 때문에 눈매가 좀 싸나우신 분들, 눈동자가 작아서 퀭해 보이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해놓으니까 눈이 되게 커 보이면서 어려 보이고 눈매도 순해 보이고, 네, 너무 반응이 너무 좋아서 저희는 언더만 따로 하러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지금 20대 때 이 친구들은 언더를 조금 불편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오래 갈까? 이게 언더를 해놓으면 이제 되돌릴 수 없을까? 근데 화장 꼭 하시잖아요, 20대들은. 근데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맛배기식으로 살짝 한 듯 안 한 듯 또 이제 저희가 상담을 통해서 한 듯 안 한 듯 해드리고 또 이제 진하게 디테일.
살짝. 이제 30대 이후에 저희 정도 나이 되신 분들은 선명한 걸 또 굉장히 또 좋아하세요.
네.
왜냐면 눈동자에 힘이 자꾸 빠지더라고요. 네, 자꾸 나이가 먹을수록 눈동자에 힘이 빠져서 강해 보임이 초점도 약해 보이고 이래서 언더를 해놓으면 그런 느낌이 확 살아나요.
네.
정말 예뻐요.